어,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자, 여러분들 이거 우리 요거 본 김에, 선수들 본 김에 컨디션에 대해서만 한 번만 설명드리고 갈까요? 어, 컨디션에 대해서만 어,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자, 자, 컨디션에 대해서 설명 한 번만 드릴게요. 음. 자, 우리 컨디션이 이풋볼에는 뭐가 있냐? 지금 보면 오른쪽에 컨디션 안정도 불안정이라고 있죠. 응, 불안정. 요게 불안정이 있고, 그리고 아, 보통이 있고요. 지금 네이마르 보통이죠. 보통이 있고, 그리고 안정, 요렇게 안정, 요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어, 컨디션 안정, 불안, 아, 불안정, 보통, 안정. 자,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거를 오피셜을 인용해서 제가 한번, 아, 오피셜을 한번 보면서 얘기해 드릴게요. 자, 여기 가면은 컨디션 안정도라는 게 있습니다. 아. 자, 컨디션 안정도, 컨디션의 기복을 나타내는 거예요. 기복. 어, 자, 값이 작으면 어, 불안정일수록, 값이 작다는 건 불안정입니다. 컨디션이 좋을 때와 나쁠 때의 변화가 작으며, 아, 죄송해요, 여러분들. 이 값이 작으면이, 작으면이 안정을 말하는 것 같아요. 어. 자, 값이 작으면이 안정을 말하는 것 같아요. 어, 컨디션이 좋을 때와 나쁠 때의 변화가 작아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게임에 들어갔을 때 어, 여섯 시, 다섯 시, 세 시, 그리고 한 시, 열두 시 컨이 있잖아요. 어, 컨디션 안정이, 컨디션 안정도가 안정이면은 세 시가 가장 많이 나온다. 어, 세 시에서 변화가 크지 않다. 이게 컨디션 안정이고요. 보통이면은 어, 뭐 적절하게 어, 기복이 좀 있고요. 그리고 컨디션이 불안정이면은 기복이 심해. 열두 시가 나올 확률도 높아지고 여섯 시가 나올 확률도 높아지는 겁니다. 안정이랑 비교했을 때. 어. 물론 이게 제가 통계를 내본 건 아니지만 어, 내봐서, 내보지 않아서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컨디션 안정도는 어, 세 시 컨에 가깝게 제일 많이 나오고요. 어, 안정, 불안정은 열두 시와 여섯 시가 조금 더 안정보다 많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불안정이라는 게 무조건 안 좋기만 한 건 아니다. 어, 대신 열두 시가 많이 나올 수도 있는 게 불안정이기 때문에 안정보다도 매력이 있는 컨디션 안정도일 수도 있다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게 컨디션 안정도 말고 우리 컨디션에 영향을 미치는 게 있죠. 라이브, 어, 뭐야, 이 명칭 뭐더라? 라이브? 잠깐만요.
어, 라이브 업데이트 평가. 어. 자, 라이브 업데이트 평가라고 A, B, C, D, E라고 선수 옆에 표시가 되어 있는 게 있잖아요. 그죠? 선수 카드에. 자, 이 라이브 업데이트 평가는 실제로 어, 그 선수가 경기에서 이제 지난주에 뛰었을 때 어, 얼마나 잘했는가. 어, 그거를 이제 코나미가 지멋대로 판단을 해서 A, B, C, D, E로 평가를 해줍니다. 자, C면은, C면은 오로지 이제 컨디션 안정도에 따라서 어, 최종 게임에 들어갔을 컨디션이 이제 그 결과물이 나오는 거고요. 어, 이제 C가 아니라 어, A나 B 그리고 D나 E일 때는 어, 이 라이브 업데이트 평가에 영향을 미치고 또 컨안에 또 영향도 미쳐가지고 이게 합산이 돼서 결과가 나온다고 보면 돼요. 음. 컨 불안 애들 쓰면 도, 도박하는 느낌. 어, 근데 이번 작, 아, 저번 작 이제 막바지에, 어, 그, 뭐야, 후보 선수들도 많아졌기 때문에 컨디션 불안정 선수들 몇 명, 한 두세, 두 명 정도는, 한두 명 정도는 데려가도 괜찮지 않나. 어. 자, 그리고, 어, A가 나오면은, 어, 컨디션이 열두 시에 가깝게 많이 나오는 느낌이에요. 어, 열두 시에 가깝게. 안정이열, 안정일지라, 그러니까, 어, 어, A면 A일수록 열두 시에 가깝게 많이 나오는 느낌이고, B도 이제 컨디션이 좋게 많이 나오는 느낌. 응? 그리고 D는, 어, 거의 뭐, 한 시는 안 나오는 거 아닌가? 그죠? 정확하게 이거 모르겠네. 어? 그리고 컨디션 불안정이어도, 어, B컨 이상, A나 B일 때는, 어, 불안, 에, 다섯 시나 여섯 시가 이제는 뜨지 않습니다. 어, 요거는 오피셜로다가 나온 거고. 자, 어쨌든 간에 이 라이브 업데이트라는 컨디션과, 어, 라이브 업데이트 평가라는 것과 컨디션 안정도가 합산돼서 결과물이 나온다는 거. 어, 이게, 어, 이풋볼의, 어, 컨디션, 어, 시스템이다. 예. 그래서 실제로 경기를 잘하는 선수들이 A로 나오면 그 선수들을 우리가, 어, 쓰면서 아주 재밌게 그렇게 논다. 예. 이게 뭔 개떡 같은 소리야.